항암치료와 방사선치료, 실제로 어떻게 진행될까요? 그리고 몸에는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? 일 점 항암치료 과정. 약물이 혈관을 통해 전신으로 퍼져 암세포를 공격. 치료 주기마다 병원 방문 후 수액 또는 경구 약 복용. 기간 보통 삼에서 육 개월. 경우에 따라 더 길어질 수 있음. 대표 부작용. 구토, 탈모, 면역력 저하, 손발 저림, 피로감과 체중 변화. 이 점 방사선치료 과정. 암 부위의 고에너지 방사선을 집중 조사. 하루 일 회, 주 오 일, 수주간 진행. 치료 전 씨티엠알아이로 정확한 위치 계획 후 진행. 대표 부작용. 조사 부위 피부 화상 발진, 점막 손상, 피로감, 식욕부진, 부위별 특이 증상의 머리 탈모, 복부 소화장애. 치료 과정은 힘들지만 부작용 관리와 꾸준한 치료가 암 극복의 핵심입니다. 힘든 길, 혼자가 아닙니다. 조윈은 암 환우를 위해서 치유에 대한 새로운 접근법을 제시합니다. 궁금하신 사항은 공일공에 삼팔구사에 일팔칠일로 전화주세요.